오늘 소개할 내용은 바로 라마트라의 네메시스 폼 변경 스킬에 관한 내용이야. 라마트라는 폼을 변경하는 순간 추가 체력을 얻으면서 체력이 675로 변경되고 총 8초 동안 적을 공격할 수 있어. 추가로 밸런스 패치를 통해 20%의 이동속도 증가 효과도 받으면서 적에게 좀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어. 공격력은 주먹 한 번에 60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공격 속도가 조금 느린데 평타의 근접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 데미지가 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한 번에 총 90의 데미지를 넣을 수 있어. 추가로 폼 변경 시 몸집이 커지는 데다 방벽을 사용할 수 없는데 대신 우클릭이 막기 스킬로 변경되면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어. 총 75%의 피해를 감소시킬 수 있는데 둠피스트의 파멸의 일격이나 오리사의 궁극기도 쉽게 막을 수 있는데다 겐지의 용검은 거의 피도 안 닳을 정도고 캐서디의 궁극기도 풀 차징 후 폼을 변경 시 차징이 풀리는 데다 막고 있을 경우 차징이 차기도 전에 궁극기가 끝나버릴 정도야. 라인의 궁극기나 시그마의 강착 같은 CC기 스킬들도 CC기에는 당하지만 데미지는 막아줄 수 있어. 막기 스킬은 적이 뒤에서 때릴 경우 막을 수가 없는데 대신 시그마의 궁극기는 공중에 뜨더라도 위를 보면서 막을 경우 효과가 적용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요즘 라마트라가 괜찮다고 생각해. 버프로 인해 조금은 쓸만해진 라마트라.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오민나.